코린컴트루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업비트에서 코인 25족 유의 종목 지정했다는 두 자릿수 폭락에 대해서 제가 이번 주말에 다뤄보도록 하겠는데요. 저는 그 한 달 전에 제가 올린 기사를 일단 보여드리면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. 업비트 상폐할 수도 있다. 뭐 그런 자극적인 기사 앞으로 어쨌건 한두 개라도 상폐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자극적인 기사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뭐 굳이 저한테까지 와가지고 막 댓글 달면서 그러시는 분들은 김치코인 들고 계신 분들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다는 말씀 제가 드리고요. 저는 그저 코린이 여러분들을 구제해드리고 조금이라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정말 실제로도 뭐 사소한 뭐 정말 코인을 어떻게 사냐 뭐 이런 것들도 물어보시는 분들 절망 많기 때문에 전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든 채널입니다. 여기는 여러분. 뭐 제가 뭐 그렇게 많이 알아서 뭐 돈을 많이 벌어서 뭐 그렇게 이 영상을 올리는 것도 아니고요. 수익 창출을 그렇게 하는 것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 굳이 저한테 악플 달 필요도 없으시고요. 손이 아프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그런 거에 전혀 흔들리지 않는 멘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굳이 손 아프게 그렇게 막 이래나 저래나 막 해봐야 저는 그런 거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, 여러분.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도 코린이 여러분들을 위한 채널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